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아가 팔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에서 신부는 솔로몬과의 관계가 더 순수하고 확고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차라리 남매 사이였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신랑은 그 무엇도 자신과 신부의 사랑을 단절시킬 수 없음을 단연하며 이제 신랑 신부는 한 마음이 되어 첫사랑 때 부르던 옛 연가를 불렀습니다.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가서는 우화적으로 하나님과 그 백성 간의 사랑을 표현한 것으로 그 백성 간의 사랑을 표현한 것으로 해석되는데, 많은 설교자들은 우화적 접근법을 사용해서 설교를 남기기도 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감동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가서를 대면하면서 우리는 그 시대의 문화를 가늠할 수도 있습니다. 이성적인 신랑의 접촉은 고대 시대나 지금이나 변한 것이 없다라는 생각이고, 고대 사회나 현대에서 사랑의 본질은 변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부끄러움이 없는 것처럼 솔로몬은 사랑의 여인 라신을 바라보며 시적인 감각으로 창조주의 작품을 찬양하며 술람미 여인에 대한 사랑을 예술적으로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신랑은 그 무엇도 자신과 신부와의 사랑을 단절시킬 수 없음을 확고한 어조로 단언했습니다. 본문 삼 절을 묵상하면서 신랑 신부의 포옹 장면을 묘사하는데, 영적으로 적용하면 이 장면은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된 교회 사이의 사랑에 대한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 언어와도 같습니다. 신랑이 어떻게 신부를 조심스럽게 포옹하면서 그의 손으로 신부를 보호해 주기를 주목해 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피 묻은 손을 뻗쳐 그의 신부된 교회를 포옹하셨습니다. 이런 사랑으로 교회는 새 생명을 얻고 지극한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본문에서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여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고 하는데, 이 사랑은 홍수라도 엄물하지 못하고 사람이 온 재산과 바꾸려 하지만 멸시를 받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깊은 의미를 여인의 절개로 솔로몬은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성경시대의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은 남자 측에서 신부 측에 일정한 돈이나 폐물 혹은 다른 재산을 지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부의 가족들이 딸을 잃은 대가를 채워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친지와 이웃들을 불러서 칠 일간을 먹고 마시며 즐거운 결혼 파티를 했는데, 본문을 묵상하면서 깊은 사랑에 빠져본 자라면 술람미와 솔로몬의 사랑 노래가 예수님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사랑 노래인 것으로 이해할 것입니다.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가 팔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자녀인 성도들의 아름다움과 십자가의 크신 사랑을 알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사랑으로 우리 인간들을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영원히 불변하시는 그 사랑의 주인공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은 천하보다 귀한 목숨까지 버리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아낌없이 바치셨습니다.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을 기억하며 찬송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성도들도 주님의 그 사랑 본받아 서로 사랑하며 그 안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